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이올렛TV의 바이올렛입니다. 네, 오늘은 바로 라이더기차 나오죠. 네, 그럼 오늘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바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목표 1500. 아니, 오늘 목표 1000입니다. 일단은 1000은 처음부터 죽는 거 싫어하죠? 괜찮습니다. 남은 걸로, 일단은 일부러 죽어줘야 돼요. 일단 500까지는 3개를 다 몰고 가야 돼요. 갑니다. 안돼! 근데 한 개면은 속도가 빨라져요. 아, 망했다. 왜 이렇게 못하냐고 까불어대지 말아주세요. 방금 죽을 뻔했죠. 야, 야, 한번 해주고 가뿐하게 착석 올라가줍니다. 안 돼! 안 돼! 민석! 방금 할 수 있었는데. 다시 세 번의 도전. 벌써 죽다니. 딱 200. 일단은 200, 500까지만 두 개 가지고 갑시다. 안 돼! 도대체 몇 번의 도전인지. 아이서를 먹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긴장해서 그런가? 여러분, 아이사껌이 슈퍼 레몬 맛이 걸려서 아씨. 엄청 셔. <laughs> 뱉어야겠다. 다른 맛 씹을게요. 이번엔 사과 맛. 참고로 슈퍼 레몬 맛 되게 십니다. 울어요. 제발! 야! 튀어! 날아라! 활짝! 야! 죽어라. 죽어라, 찰싹. 다섯 번째 도전입니다. 왜 그러죠, 제가? 오늘따라 왜 그러죠? 괜찮아! 두렵지 않아. 이거는 두렵지 않은 게임이야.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야차! 내가 거의 500 왔습니다. 왔습니다, 500. 네. 한번 놔주고, 달려주고, 한번 해주고, 놔주고, 날려주고! 안 돼! 야, 차, 차. 또 나왔죠? 야, 야, 아비오! 아, 차, 하! 아비오! 네! 이제 거의 다 왔다고 보면 됩니다. 네, 거의 다 왔어요. 안 돼! 오! 여러분, 1000점 달성! 1000점 달성! 게임은 계속 진행할게요. 얍! 안 돼! 여러분, 1000점을 드디어 달성했습니다. 네, 그럼 이번엔 최고 기록을 한번 깨보도록 하죠.
최고 기록이 1915. 1915를 깨볼게요. 제 최고 기록. 하지만 여기서 죽으면 안 되니까 한번 여기서 만약에 100도 못 갔는데 이거 왜 이래? 100도 못 갔는데 죽으신 분은 그냥 차라리 죽고 다시 시작하시는 게 낫습니다. 이거는 캐릭터 무제한이니까 이건 뭐 보스, 아 뭐야, 방금 랩 존나 심했죠? 아, 랩 되게 심하네요. 아, 다이빙. 이래서 언제 가겠어요, 신기록. 아니, 최고 기록 죽어줘. 1000점 달성했어. 어차피 괜찮아. 1915야 내 최고 기록. 동전 먹어주고 142코인. 딱 1914에서 죽으면 되게 재밌겠다. 딱 1900, 아니 딱 1915에서 죽으면 완전 개꿀 재밌겠는데. 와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침착해. 아이셔 하나 더 먹으면서, 아이셔를 먹으면서 마음을 진정시켜야 돼. 아! 오씨! 침착해. 나한텐 기차 한 대가 있어. 야! 차! 달려! 안 돼! 달려라, 하니! 뭡니까, 이거? 와, 이거 게임하는 거네요.
네, 이번에도 제가 야! 티비 어짜 미어 쳐 맞췄네. 하지만 여기서 질 수 없다. 안돼. 쿵. 왜 제가 놀고 있었죠? 방금 시청자 여러분들을 유튜브 찍는 줄도 모르고 놀고 있었어. 재밌었어, 저 게임 아주. 야! 세계 기록이래. 최고 기록을 반드시 깨고 말겠어요, 여러분. 야! 차. 아, 실패! 녹화 능력에서 종료하러 들어가죠. 바이.